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니의 발로란트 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인입니다. 오늘은 뭐 별다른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굉장히 팀운이 나쁜 상황이에요. 제가 오퍼레이터를 들고 심지어 체임버를 플레이하고 있는데도 게임의 흐름을 읽을 수가 없었고 저희는 자연스레 침몰을 바라보고 있었죠. 이 원인은 누구였냐? 바로 클로브와 제트였는데 적팀이 들어오지도 않아 사이트에 아무도 없는데 A main과 숏에 연막을 치더니 그 연막 하나 때문에 오퍼레이터를 들고 있던 제가 총을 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죠. 수비팀에서 연막을 치는 이유는 공격팀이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각들을 동시에 체크하다가 죽게 만드는 역할인데 그걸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팀이 사이트에 들어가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럴 거면 스모크를 좀 치지 말아줄래? 라고 부탁을 했는데 바로 저를 발로란트 일도 모르는 취급을 해버리더라고요. 제가 원래 원숭이들이랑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이게 오늘은 조금 예민한 날이었어요. 진짜 지금 당장 방송이고 뭐고 때려치우고 던지고 싶은 약간 그런 기분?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클로브와 듀오였던 제트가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에코 라운드에는 무조건 잠수를 타더라고요. 그러니까 밴달이 있을 때만 싸우고 없을 때는 이렇게 베이스에 있었어요. 이 두 명은 중국인 듀오였는데 지금 봐도 참 역겹다는 생각이 듭니다라고 말하려고 하는 순간 다음 판에도 이 친구들이 팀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 이런 인간 쓰레기들을 두 판 연속으로 팀으로 만난다니. 제가 여태까지 발로란트에 쓴 돈이 너무나도 아까워지는데요. 뭐 사람이 어떻게 맨날 잘하겠어요. 전판만 좀 못한 거겠지 라는 생각과 동시에 이 X표 보이시죠? 이거 일부러 뒤진 거예요. 야, 이 새끼들 진짜 좀 세다. 제가 최근에 경쟁전을 안 하니까 일반 게임의 친구들은 성격 너무 좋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특히나 방송 중에 이러면은 나도 내 성격대로 하기가 쉽지 않아서 결국에는 나와의 싸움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진짜 곤란합니다. 뭐 당연한 결과로 게임은 질 수밖에 없었고요. 이 클로브는 이 판 내내 제가 있는 곳에만 연막을 쳐대서 이길 맘이 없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게임이 끝나기 전에 이 두 명을 차단했습니다. 그 플레이어 차단이 아니라 음성 채팅 차단을 걸어놓으면 다음 판 로비에서부터 이 친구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차단을 한 이유는 똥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도 같이 한번 버무려지려고 합니다. 이 주황 색깔 초코칩을 가지고요. <laughs> 오줌 발사! <laughs> 똥뿌지. 이 친구들이 저한테 했던 거랑 똑같이 총은 쏘되 멘탈을 아예 부숴버려서 오늘 하루 더 이상 게임을 못 돌리게 해주고 싶었어요. 최근에 발로란트를 하면서 느끼는 게 사람들의 성격이 날이 가면 갈수록 갱생이 불가능하게 바뀌어서 참고는 못 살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일본 서버를 가면 일본인들이 지랄하고, 중국 서버 하면 핵이랑 중국인들이 지랄하고, 한국 서버 가면은 해지 데리고 게임하는 물소 새끼들이 지랄하고, 야, 이건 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참고로 이 제트를 플레이했던 사이퍼도 제가 아주 흠씬 두들겨 팼습니다. 이런 놈들은 게임하면 안 되겠지? 이 친구들은 제가 한국인인 걸 알았는지 한국어 욕부터 패드립 뭐 기타 등등 많이도 얘기했지만 저한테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최근에 경쟁전의 문제점 같은 걸 집어보는 영상이 될 건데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아, 나 진짜 앞으로는 중국인 중에 트롤 박으면 똑같이 해줘야겠어. 이제는 진짜 참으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한국인 트롤? 많아. 나도 트롤이야. 왜냐면 난 시비 걸면 던지니까. 시비 걸면 던지고 계집애처럼 구는 애들 많음. 일본인 존재 자체가 트롤이야. 그냥 맨날 오징어 게임 일 라운드를 매 라운드마다 해. 인형한테 걸리면 실제로 총살당해서 움직이질 않아. 이 새끼들이 제일 독해. 병신들. 중국인? 설명하면 뭐해. 병신들이야. 오늘 내가 던진 애들이 중국인이잖아. 이 새끼들 논리가 뭐냐면, 내가 아까 헤이븐에서 혹시 A main이랑 숏에 smoke를 안 쳐줄 수 있겠어? 부탁해 라고 한마디 했는데 나오는 말이 너 킬조이 궁인데 장난치냐? 미쳤냐? 내가 뭐 욕을 한 것도 아니야. 내가 오퍼레이터라서, 아 나 오퍼라서 혹시 그 smoke 다음에는 안 쳐주면 안 될까? 나 진짜 이랬어. 킬조이 궁인데 장난치냐? 미쳤냐? 가르칠라 들어 애들이. 나보다 Radiant 많이 찍은 애들이 지금 이 서버에 몇 댈 거라 생각해? 잘 없어 진짜. 매 시즌 Radiant인 사람 진짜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Radiant 딱지만큼 가지고 있는 Radiant가 별로 없다고 지금까지 하는 사람 중에 프로게이머 아니면. 야 근데 어떻게 부탁했는데 내가 진짜 뭐 기분 나쁜 티 낸 것도 아니고, 약간 그 여러분들 알죠? 일부러 약간 트롤하는 새끼들 알지? 그러니까 꼽주는 애들. 예를 들자면은 내가 오퍼인데 일부러 내가 보고 있는 데를 내가 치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괜히 A숏에 smoke 치지 말라고 말한 것 때문에 기분 나빠서 내 자리에 더 치는 거 알지? 그거 알 거야. 근데 그게 중국인들도 똑같거든. 그래서 내가 있는 데만 쳐가지고 내가 개처 말렸어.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 근데 내가 말렸더니 우리 팀 제트랑 클로브가 듀오였는데 제트가 eco 라운드 되자마자 게임 계속 잠수탐. 난 처음에 뭔지 몰랐거든? 얘가 eco가 되면은 우리가 buy 라운드를 했다 지잖아. 그럼 eco 라운드잖아. eco 라운드에 손을 떼 키보드에서 이 게임을 안 해버려 그냥. 이거를 공격 내내 해. 그러니까 나는 이길 맘 없으니까 buy 라운드 때만 게임 하겠음 이거야. 비위 맞추는 게 씨. 잖아 그냥. 그러니까 이게 왜 내가 이걸 비위를 맞춰야 되는데. 나도 게임, 야 내가 저 새끼들보다 서버비를 훨씬 쟤네 한 백 배일 수도 있어. 나 이천육백만 원 질렀다니까? 근데 이 하면서 공격 다 말아먹고 결국 게임 졌다? 그리고 단판 만났더니 또 똑같이 제트클로브 꼴피, 그리고 똑같이 연막 개 맞게 치고 우리 팀 소바 던지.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그 다음 판도 개 말아먹었어. 이 새끼들 아무것도 안 하고 개똥만 쳐싸대서. 근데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저 새끼들 게임 못하게 브리치로 계속 방해를 했잖아. 이건 나쁜 행동 맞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살인마가 흉악범을 죽인 게 왜 죄임? 물론 이게 비유가 좀 섬뜩하지. 죄가 맞죠. 근데 게임으로 치자면은 troller를 더 심한 트롤이 죽였는데 왜 죄임? 이거야. 요새 발로란트 하면 나는 진짜 음성 채팅하면 숨이 꽉 막혀. 어느 서버를 하든 간에. 부탁만 하면은 야 A main에 smoke 안 쳐줄 수 있어? 부탁해. 이 말이 어떻게 들어야 기분이 나쁜데? 솔직히 이게 누군가는 아 근데 쟤네는 던진 건 아니지 않음 루인님 이럴 수 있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야. 던진 건 아닌데 야 사실 이런 게임에서 멘탈 건들고 박박 긁어대면 그게 던지는 거랑 뭔 차이야. 우리 팀 화기애애하게 다 풀 수 있었는데 갑자기 한 놈이 분위기 개 곱창내고 게임 말리게 하면 이게 트롤이 아님? 이것도 트롤임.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진짜 우리가 일어설 때가 됐어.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제가 쳤잖아요. 근데 클로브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내가 다음 답변으로 어 미안해 내가 몰랐나 보다, 사실이 아니어도 이렇게 한마디 했으면은 게임 괜찮았어요. 저 친구들이랑 제가 친구가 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내가 왜 어, 씨발, 내가 왜 내가 왜 숙여. 아니 나도 사람이고 쟤도 사람이고 둘 다 감정이 있는 사람인데 인간인데 왜 게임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아야 돼? 이제는 깨달을 때가 됐고 이제는 일어날 때가 됐어. 솔직히 있잖아 여러분들, 내 경쟁전에 지금 제일 큰 문제점을 알려줄까? 자아비대. 이게 진짜 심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요, 옛날에 시즌 원 때는요 픽창 들어가면 티어가 떴습니다. 현재 Radiant, 현재 불멸, 현재 다이아 이런 식으로 티어가 떴어요. 그런데 요새는 티어가 안 떠요. 들어가서도 안 뜨고 tracker나 이런 프로그램을 깔아야지만 뜬단 말이야. 옛날에 Radiant였던 사람들, 불멸이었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내가 못했을 때를 알아. 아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졌구나, 이걸 알아. 근데 요즘 애들은 어떻게 됐냐면 시즌이 벌써 일부터 구까지 나왔잖아요. 세부 시즌으로 따지면 한 시즌당 삼 액트니까 이십칠 시즌이에요 지금 오버워치로 따지면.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문제점인 거는 Radiant가 오백 명 컷이잖아요. 근데 Radiant를 찍어 본 사람은 오십만 명이야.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Radiant가 오백 명 컷이라는 이 랭커잖아. 랭커인데 이게 오백 명 안에 들어야지만 랭커인 건데 Radiant를 찍어 본 사람은 오십만 명이야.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의 문제점은 내 말이 다 맞아. 이게 모든 사람들이 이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나도 솔직히 이런 게 있어. 내 말이 다 맞아. 근데 나는 워낙 게임을 많이 했을 뿐더러 만약에 진짜 성적제로만 봐도 나보다 많이 Radiant를 찍은 사람이 아시아 서버에 진짜 몇 명 안 되니까, 프로게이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니까 얘네들을 제외하고 나는 일반인 중에서 그래도 잘 아는 편인 거잖아. 게임을 볼 줄 아는 사람인 거잖아. 그러면 내 말이 얘네보다는 더 맞겠지. 그러니까 내 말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닌데 Radiant 한 칸 찍먹 새끼랑 내 말을 비교하면 팔 대 이라는 거야. 내가 팔십 퍼센트 확률로 정답이라는 거지. 클로브가 킬조이가 궁을 썼기 때문에 A숏이랑 메인에 연막을 쳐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왜 틀린 말이냐면 이게 애초에 이게 성립이 되려면 킬조이 궁을 맞으면서 overpeeking을 나가 있는 팀이 두 명에서 세 명은 돼야 돼. 무슨 뜻이냐면 이미 우리 A 사이트에다가 팀원들이 킬조이 궁인데 안 빼고 거기 기다리고 있어야 돼. 그러면 연막을 쳐놓으면 적팀이 급하게 나오다가 여러 군데 찍다가 우리가 있는 곳 못 찍어서 죽을 거 아니야. 근데 당시에 사이트에 있던 거 나 한 명이고 나는 심지어 헤븐이야. 그니까 이 상황에 내가 헤븐에서 오퍼로 A main이나 A숏을 보는 이유는 팀이 방심하고 들어오는 각을 노리는 거잖아. 우리 팀을 위해서 연막을 깔았다고 하지만 연막을 깔든 안 깔든 똑같은 상황이었고 오히려 팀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 연막을 까는 건 정답이 아니에요. 그냥 틀린 답이에요. 틀린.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야. 그냥 정답이 아니야. 그럼 왜 내 말이 맞는데 이 클로브가 반박을 하고 나한테 가르치려 든 것일까? 그 이유는 노예 라서 이거예요. 갑자기 결론이 좀 이상하게 되긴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사이트에 들어가 있는 상황을 이미 다 모두가 인지를 하고 있고 사이트에 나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딸 수 있는 각을 sitting을 해주는 게 기본적인 연막이든 척후대든 뭐 이런 캐릭터들의 그건데, 지금 이 구간에 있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 지 말이 맞대. 내가 게임 할 때마다 느끼는데 자꾸 나를 가르치려 든다니까? 이땐 이렇게 하래. 아니 뭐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내가 우기는 게 아니라 난 정답에 가까운 말을 하는 거라니까? 피지컬이 떨어져도 난 뇌는 그대로라니까? 아니 확률적으로 봤을 때 Radiant를 십구 시즌 동안 유지한 내가 맞을까 쟤네가 맞을까? 당연히 내가 맞을 확률이 높다. 그러면 내 말을 들어야 해 원래는. 그러니까 듣는 것도 필요 없고 인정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지금 경쟁전에서 만나는 애들 봐. 내가 뭔 말만 하면은 응? 아닌데? 내 말이 맞는데? 연막 여기 치는 거 맞는데? 야, 내가 필요 없다고 치지 말라고 하면 안 쳐야지. 왜 지가 야 연막 좋으니까 한 무 봐라 이걸 시전하냐고. 아니 이게 맞잖아. 연막이라는 캐릭터를 하면서 내가 연막을 안 쳤을 때 방심하는 적을 잡는데 더 편하다면은 그 잡는다의 결론이 결국에는 우리 팀한테 이득이 되기 때문에 내가 치지 말라고 하면 안 치면 돼. 근데 야 연막 좋으니까 한 무 봐라 이걸 왜 시전하는 거야. 이게 심하다니까? 발로란트가 Radiant를 찍기 정말 쉬운 구조라서 다른 게임처럼 랭커 찍먹했다고 빨아주는 게임이 아님. 발로란트는 적어도 Radiant를 유지하거나 마무리를 해본 사람만이 진짜 그 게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야. 한 칸 두 칸 찍었다고 지가 Radiant가 되는 게 아니야. 그건 지가 못하는데 인정하기 싫어서 루이님한테 반박하는 거임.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그냥 단순히 자존심 때문이라 생각했는데 진짜 몰라서 그래요. 이게 제일 빡치는 포인트야. 그러니까 얘네가 내 말이 다 맞아라고 말하는 게 차라리 아씨 체임버가 하는 말이 맞는데 내가 자존심이 상하네? 이런 거였으면 저도 인정이거든요. 아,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상대가 내 말을 인정을 해주면은 지가 뭐 츤데레 마냥 흥! 네 말 아니거든 사실 내 말이 맞는데? 이러든 말든 신경 안 써요. 왜냐하면 아, 저 새끼도 부끄러운 건 아는구나 족밥 새끼 이러고 넘어갈 수 있잖아. 근데 지금 경쟁전에 있는 구십구 퍼센트는 지 말이 맞다고 하는 전제가 진짜 맞다고 생각해. 아니 그러니까 진짜 자기 생각이 맞다고 굳게 믿고 있어. 신보다 본인을 더 믿어. 내가 틀릴 수 없어. 왜냐하면 나는 Radiant니까. Radiant 총 시즌 통합 삼 승 삼 패 뭐 이런 애들이 어중간하게 정말 올라왔고 어중간하게 tier를 올려본 애들이 Radiant에서 한 일곱 게임 여섯 게임 해본 새끼들이 나는 Radiant였으니까, 나는 Radiant였었으니까.